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64쪽 계속 봐보겠습니다. 64쪽이요. 정신 차리고 잘 보시고요. 알았죠?
네.
자, 128을 3대 13으로 비례 배분하시고 그랬어. 네? 어떻게 해야 되지? 128 곱하기 3대 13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3 플러스 13분의 3 이렇게 한번 하고, 128 곱하기 어떻게 돼?
3, 3, 3, 13, 4, 아, 13, 네.
3 플러스 13분의 뭐가 돼? 13이죠. 자, 이거 산수를 잘해야 한다 그랬지?
네.
얘는 128 곱하기 얘는 뭐가 돼? 13에다가 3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16분의 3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네.
얘 가요 안 가요?
가요.
자, 그러면은 약분해 볼게. 응? 자, 뭘로 약분이 될까?
네.
네? 먼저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4로 먼저 보이네. 4, 32, 4, 2, 8, 4, 4, 16 이렇게 되지?
네.
맞지?
네.
그 다음에 4, 1은 4, 4, 8에 30 이렇게 되네. 여기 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뭐만 되는 거야? 8 곱하기 3이니까 뭐가 돼?
3,
24. 이게 가요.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128 곱하기 뭐가 되냐? 16분의 13이지.
16분의 13.
자, 이것도 약분해보면 어떻게 될까? 4, 32, 4, 2, 8, 4, 4, 16. 네?
네.
4, 1은 4, 4, 8에 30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13에다가 이제 뭐 곱하는 거야? 8 곱하는 거죠?
네.
8, 3, 24에 8, 1은 8이니까 뭐가 돼? 104. 이제 갑니까?
네.
이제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럼 여기에 들어갈 답은 뭐가 돼? 24고 여기에 들어갈 답은 뭐가 돼?
104.
104. 24, 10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자, 고구마 128kg을 바구니에 3대 13의 비로 나누어 담을 거야. 바구니에 고구마를 각각 몇 킬로그램씩 담아야 되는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고구마 128g에 3대 13이니까 3 플러스 13분의 뭐가 되지?
3.
3이죠? 위에서 이거 계산했지?
네.
네? 128 곱하기 16분의 3. 이거 계산한 만큼 위에서 뭐라고 그랬어? 24였죠?
네.
그 다음에 128 곱하기 3 더하기 13분의 뭐야? 13이지. 이거는 위에서 그대로 계산한 거야.
네. 네.
그러면은 뭐였어? 104. 예?
네.
여기는 24kg하고 104kg. 여기 답이 된다 이 소리야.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그 다음에 175 문제 가보자.
260을 10대 3으로 비례 배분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돼? 260 곱하기 어떻게 될까? 10 더하기 3분의 뭐?
10,
10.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요거 하나하고 어떻게 돼? 260 곱하기 어떻게 되냐? 10 더하기 3분의 뭐?
3, 네.
3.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은 260 곱하기 얘는 뭐가 돼? 13분의 뭐가 되냐? 10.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그러면 260하고 13하고는 뭘로 나눠질까? 13에다가 2를 곱하면 26이 보여야 돼. 에?
네.
그러면은 13, 이건 260이니까 어떻게 돼? 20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얘가 20에다가 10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200. 얘 갔어요?
네.
얘 갔지?
네.
그 다음에 260 곱하기 얘는 뭐가 되냐? 13분의 뭐가 돼? 3.
3, 네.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또 나눠주면 어떻게 돼? 13을 나눠주면 여기 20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주의야?
네.
20에다가 3 곱하니까 얘는 뭐가 돼? 60. 그쵸?
네.
그럼 여기에 들어갈 건 뭐가 되겠어? 200, 여기는 뭐? 60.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있어요.
그래서 260을 10대 3으로 비례 배분하면 200하고 뭐? 60. 이렇게 있다, 이 소리네.
네.
이해 가요?
네.
진짜로 이해 갑니까?
예.
그치? 자, 그 다음에 18번 문제 봐보자. 색 테이프의 길이는 189cm야. 너와 내가 16대 11의 비로 나누어 갖자 그랬어, 은진이는. 예?
네.
그럼 지한이가 가까이 되는 건 어떻게 되겠어? 189 곱하기 어떻게 될까? 16 플러스 11분의 너와, 그렇지, 16.
16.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그럼 얘를 계산하면 189 곱하기 16에다가 11 더하면 어떻게 돼? 27분의 16이지?
네.
자, 그럼 여기 봐. 이런 걸 잘해야 돼. 189하고 27이야. 뭘로 나눠질까? 둘 다? 9로 나눠지죠.
네.
9, 28, 9, 1은 9, 9, 3, 27 이렇게.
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3, 1은 3, 3, 7에 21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얘는 남자가 가질 거는 16에다가 뭘 곱해야 돼? 7 곱해야 되는 거네. 7, 6에 42에 7, 1은 7, 112. 그러면 112cm. 지한이가 가질 건 112cm네. 이해가요?
네.
그럼 은진이가 가질 건 어떻게 해야 돼? 식을 세우면 189 곱하기 어떻게 됩니까?
16 더하기 10,
플러스 11에 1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그럼 얘는 189 곱하기 어떻게 돼? 27분의 11 이렇게 되는 거잖아.
27분의 11. 네.
맞죠? 그럼 또 9로 나누면 어떻게 돼? 9, 28, 9, 1은 9, 9, 3, 27. 예?
네.
3, 1은 3, 3, 7에 21이죠?
네.
그럼 11에다가 7 곱하면 얘는 뭐가 돼? 77cm. 이해갑니까?
네.
그러면 색 테이프를 지한이는 112cm, 은진이는 뭐?
77cm.
77cm. 16대 11로 나눠 가지면 이해가요?
네.
그치, 이게 비례 배분이죠. 이해 갔습니까?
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19번 문제 봐보자.
자, 228을 9대 10으로 비례 배분하라고 그랬어. 자, 그럼 이 봐봐. 이 말하고 20번 문제 봐봐. 구슬 228개를 유리병에 9대 10의 비율로 나눠 갖자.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죠. 맞지? 19번 문제하고 20번 문제하고 똑같은 거야.
네.
그럼 어떻게 돼? 9대 10으로 비례 배분하면 228 곱하기 9 더하기 10분의 뭐?
9 더하기 10분의
9. 또는 228 곱하기 어떻게 되냐?
9 더하기 10분의 10.
9 더하기 10분의 뭐? 10. 이렇게 되는 되네. 그러면은 228 곱하기 얘는 뭐가 되냐? 19분의 뭐가 돼?
9.
9. 이렇게 되네. 그럼 여기 봐봐. 228하고 19가 이렇게 나왔지.
네.
그럼 19하고 228은 뭘로 나눠질까? 19는 2라고 자기 자신밖에 나눠줄 수가 없어. 그럼 여기서 봐봐. 228을 그냥 19로 나눠볼게. 그러면은 19지. 22에 가장 가까운 수는 19니까.
네.
그럼 22에서 19 빼면 어떻게 되냐? 3이죠.
네.
38이네.
네.
그럼 여기에다가 2를 곱하면 어떻게 돼? 2, 9, 18에 2, 1은 2, 38이니까 이렇게 나눠진다 이 소리죠.
네.
예? 왜에서 1을 나누면 어떻게 돼? 12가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가요.
가죠.
네.
그치?
네.
그 여기가 될 수 있는 거 어떻게 돼? 12에다가 뭘 곱해야 되냐? 9를 곱해야 되는 거죠.
네.
9, 2, 18에 L에 9, 1은 보니까 뭐가 돼?
10, 108.
108. 그치?
네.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 여기는 228 곱하기 어떻게 돼? 19분의 뭐야?
19분의
10이지? 그럼 228하고 19는 여기서 나눴잖아. 이렇게 나누면 뭐가 돼? 여기가 12가 된다, 그죠?
네.
12에다가 11 곱하면 어떻게 돼? 120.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네.
진짜예요?
예.
그러면 얘는 비례 배분하면 어떻게 돼? 108하고 뭐? 120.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네.
얘가?
네.
예?
네.
그러면 밑에 문제도 뭐가 되겠어? 몇 개씩 담아야 돼? 108개하고 몇 개? 120개.
120개.
이렇게 감아야 된다, 이 소리죠.
네.
구슬 228개를 유리병 9대 10으로 비로 나누어 담자. 유리병에 구슬을 몇 개씩 담아야 되는가? 108개하고 뭐?
108개, 120.
20개 이렇게 남아야 된다, 이 소리지. 그지?
네.
이해 갔어요?
네.
그치? 이거 산수 잘해야 되는데. 자, 봐봐. 자, 104를 6대 7로 비례 배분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104 곱하기 어떻게 돼? 6 더하기 7분의 뭐가 되냐?
6.
6이지. 그 다음에는 104 곱하기 뭐가 돼? 6 더하기 7분의 뭐가 돼?
6 더하기 7분의 7.
7이지. 그럼 여기 봐. 얘는 104 곱하기 뭐가 돼? 13분의 뭐가 돼? 6 된다 이 소리죠.
네.
네? 그럼 104를 13으로 나눠보자 이 소리야. 오케이?
네.
104를 13으로 나누면 여기가 10이니까 여기는 13으로 나눌 수가 없지?
네.
그럼 여기에 이제 한 번으로 나눠야 되겠네. 그럼 마지막 숫자가 4로 끝나는 건 뭐가 있을까? 3, 1은 3, 3, 2, 6, 3, 3은 9, 3, 4, 12, 8 있죠?
8.
그럼 8로 한번 곱해봐.
8, 3, 24.
8, 3, 24에 8, 1은 8, 104 돼버리죠.
네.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랑 이렇게 나누면 얘는 뭐가 돼? 8 된다 이 소리죠.
네.
됐어요? 8, 6에 48. 이해 갔어요?
네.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냐? 104 곱하기 얘는 뭐가 돼? 13분의 7이지? 그럼 얘는 이걸로 나누면 얘는 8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네.
8, 7에 56. 그치?
네.
비례 배분하면 어떻게 돼? 48하고 뭐?
56.
56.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그래서 104를 6대 7로 비례 배분하면 48하고 뭐? 56이 된다 이 소리야.
네.
알겠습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진짜로 가요?
예.
그치? 자자자자. 22번 문제 가볼게. 색종이가 모두 몇 장이 있대?
348.
348장이 있어. 자, 에스리가 뭐라고 그랬냐? 너와 내가 몇 대 몇으로 15대 14의 비로 나누어 갔다고 그랬죠?
15대 14. 네.
그럼 영욱이가 갖게 되는 건 어떻게 되냐? 348 곱하기 어떻게 돼?
15 더하기 14분의 15.
15 더하기 14분의 뭐가 되냐? 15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가요?
네.
그럼 이거 계산을 잘해야 되겠네. 맞지?
네.
산수를 잘해야 돼. 그럼 여기 봐봐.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348 곱하기는 15에다 14 더하면 어떻게 돼? 29죠?
네.
29분의 뭐가 돼?
15.
15 이렇게 되네.
네.
그러면 348을 뭘로 나눠봐야 될까? 29로 나눠봐야 되겠죠?
네.
자, 이거 나누기를 잘해야 되는 거야. 자, 348을 29로 나눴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 1 들어가야 되겠지? 29, 2, 10이니까 14에서 곱빼면 여기 5 되지?
네.
58이네. 그럼 29를 58로, 58을 29로 나누면 여기 뭐 있어? 2겠지?
네.
2, 9, 18에 2는 4니까 58 이렇게 되는 거죠? 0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네.
이해 갔어요?
네.
그럼 A에서 1을 나누면 어떻게 돼? 12 이렇게 돼버리죠? 자자자. 그럼 여기 들어갈 건 어떻게 돼? 15에다가 뭘 곱해야 되는 거야?
20.
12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 2, 5, 10, 2, 1은 2, 3, 1, 5, 5, 1, 1, 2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이걸 계산할 줄 알아, 주희야?
네.
15 곱하기 12 이런 거 계산할 줄 알아요?
네.
그래요. 그럼 0, 8에 여기는 180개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네.
그럼 영옥이는 몇 장 갖는 거야?
184.
180장. 그럼 S3는 어떻게 돼야 돼? S3가 갖는 건 348 곱하기 15 더하기 14분의 뭐가 되냐? 14죠?
14.
그럼 얘는 348 곱하기 어떻게 됩니까?
20.
29분의 뭐가 돼? 14 된다, 이거죠. 그럼 얘랑 얘랑 나누면 어떻게 되냐? 12잖아.
여기서 위에서 나눴으니까.
네.
그러면 예슬이가 갖는 건 14에다가 뭘 곱하는 거야? 12를 곱하는 거죠.
네.
2, 4, 8, 2, 1은 2, 1, 4, 4, 1, 1, 1 이렇게 된다. 그죠? 2, 4, 8, 2, 1은 2, 1, 4, 4, 1, 1, 1 이렇게 8, 6, 1.
168,
그렇지. 예슬이가 가질 수 있는 건 몇 개?
168.
168장. 이렇게 갖게 된다. 이 소리네요. 이해갑니까? 그래요. 64쪽 같이 보았습니다.